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도 또 <clears throat> 질문 답변이에요. 음, 요새 컨텐츠 너무 많이 만들어서 좀 피곤하네요. <laughs> 아, 이제 월요일부터 외부 업체 미팅하고 또 뭐야, 화요일에 또 뭐 이렇게 누가 막 정보 유출하고 막, 막 그런 식으로 막 해가지고 막 정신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에요 지금 멘붕 와가지고. 근데 멘붕이 지금은 회복은 됐는데 이제 정작 쉬진 못했어 이번 주는. 그래서 좀 컨디션 이상한 거 감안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춘천에 사는 열아홉 살 고등학생 최유연이라고 합니다. 스무 살이 되기에 앞서 앞으로의 전체적인 인생 플랜을 계획하는 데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른 것 같지만 아니에요. 꼭 이른 건 아니에요. 왜냐면 저도 되게 십 대 때부터 그 지금처럼 하고 다녔어요. <laughs> 생각을. 물론 이제 미숙한 건 좀 있었지만 큰 틀은 십 대 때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그때 저는 대학 갈 때도 왜 대학을 가야 되는지를 몰라서 어, 대학 그 찾아갔어요. 교수님을. 고이 때 찾아가서 그 제가 가고 싶은 학교 가서 여긴 어떤 시스템이 있고 어떤 게 있고 막 너무 물어봤어. 대단하죠? 저는 제가 왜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되게 적극적이었던 것 같아요. 확실한 건. 그래서 제가 게임 개발을 하고 싶어가지고 게임공학과나 이런 교수님 찾아다녔어요. 그냥 찾아간 거죠. 사실 원래 메일 같은 걸 주고 가야 되는데 멍, 멍청해가지고 <laughs> 제가 막 그냥 갔는데 다행히도 계셨어. 그래가지고 만나서 교수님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그때 그랬던 기억이 나요. 막 이렇게 그냥 전반적인 학교 분위기를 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조퇴해가지고 그 거기까지 갔죠. 선생님이 보시기에도 기특했나봐요. 친구 한 명 설득해가지고 같이 갔죠. 게임 개발에 관심 있는 친구랑. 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는 너무 고통이었는데 저는 고등학교 별로 이렇게 제 그 나름 상고 나오긴 했지만 그 일 등밖에 안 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랑 친했고 막 사랑도 많이 받았고 막 그랬는데 그때 이제 경제적으로 막 힘들기도 했고 뭐 여러 가지 질풍노도의 시기가 늦게 와가지고 고통스러웠는데 그래도 지금 뭐, 어, 유연님 같은 경우는 어, 유연이라고 할게요. 그냥 어, 얘기니까. 어, 유연이 같은 경우는 좀, 어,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저는 평소에 C 언어와 파이썬을 독학하거나 인강을 들으면서 공튀기기 게임이나 인공지능 사목 게임, 사목? 사목이 뭐야? 잘 모르겠다. 그 외에 반 배치 프로그램, 일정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 봤었는데 개발하는 데 있어 너무나 재미있고 풀리지 않아서 끙끙 앓면서도 구글링을 하며 알아가고 배우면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발자의 길을 가기로 굳게 결심을 하였습니다. 사실 대학교를 진학하여 컴퓨터공학과를 전공한 후에 사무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되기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대학교에서 사 년이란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투자하며 다니기엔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스스로 나만의 프로젝트를 설계하고 개발하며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경력을 쌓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고등학교에 정보 선생님이 없고 주변에 아는 아이티 관련 직종분들이 없어서 의견도 물어볼 일이 없고 어, 개발자가 되는 길은 오로지 대학교 가는 것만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때 저는 유튜브를 보던 중에 팀노바 채널을 알게 되었고 팀노바라는 교육체제와 커리큘럼이 너무 매력적이고 흥미가 있어 계속 찾아보다가 이렇게 연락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서문이 너무 길었네요. 아니에요. 별로 안 길어요. 많이 이래요. <laughs> 그리고 이런 사연을 보면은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좀 볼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대졸이라는 학력은 연봉을 좀 더 얻기 위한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추측이에요. 이, 이, 이러더라 다들. 이렇게 막 강조해. 아, 뭐 본인 생각인데 뭐 나만 남이 뭐 이렇게 뭐라고 하든 뭐 알게 뭐야 솔직히. 자신 있게 해요. 자, 난 이렇게 생각해 라고 하면, 아 근데 이제 어린 학생이 이러면 진짜 있잖아. 어디서 어디서 이렇게 이 젊은 꼰대들 있어. 막 스무 살한테는 스물한 살의 꼰대, 뭐 스무 살에 스물두 살의 꼰대, 뭐 이런 식으로 몇 살 차이 안 나는데 인생 다 살아본 것처럼 막 이렇게 조언하려고 하는 그런 막 한 살이라도 많으면 존나 그러더라. 나 스무 살 때도 막 스물두 살 선배가 막 그러고 그랬어. 나 존나 어이없었어. 아, 뭘 안다고 지도 막 이렇게 맨날 술이나 처마시고 뭐 공부 좀 몇 번 더 한 거 밖에 더 있나 일 년 동안? 막 조언하려고 해. 진짜 겁나 이게 꼰대놀이 같아 진짜. 그러니까 이제 좀 어릴수록 네가 몰라서 그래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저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거에 막 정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인생이란 게 정답이 어디서 다 죽는다니까. 우리 다 죽어요. 모두 죽어. 이렇게 열심히 살 필요가 없어. 어차피 죽을 거야 다. 어, 진짜예요. 전 고등학생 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결국 인-, 인간은 죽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걸 극복하면 철학 시즌 투가 시작되겠죠. 어쨌든 굉장히 저는 그, 그 생각에 지지합니다. 맞건 틀리건 자기 색깔을 냈다는 거에. 그래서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바로 팀노바에 들어가서 개발 경험을 쌓아가고 싶었는데 담임 선생님과 아빠는 고졸이라는 학력은 저에게 걸림돌이 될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렇죠. 부모님이나 담임 선생님들은 어, 잘 몰라요. 왜냐면 그 다른 시대를 살아서 그런 건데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주변에 아이티 없죠. 그리고 이제 일반인, 저 부모님은 똑같은 경우예요, 지금. 저 병특 하는 게, 저 옛날에 병특 막 한참 준비할 때, 일하면서 할 때 막 부모님이랑 막 싸우고 그러면은, 어, 부모님보다 주로 엄마죠. 엄마랑 싸우거나 막 이렇게 누나들이랑 싸우고 그러면 누나들이 저한테 막 그랬어요. 너 군대 나가라고. 막 그러면서 막 되게 그 사실 이십 대 초반의 남성에게는 그 군대라는 게 굉장히 짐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막 가라고 하니까 되게 상처도 많이 되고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그런 결정을 이제 병특으로 제가 이제 바꿨잖아요. 그래서 그 병특으로 바꾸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싸울 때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제, 저는 아이티를 아니까 이게 정말 좋은 플랜이고 이거에 대안이 없다. 이렇게 하면은 경력도 쌓이고 어차피 아이티 업계 계속 있을 거 아니냐. 아이티 업계 계속 있을 거면 경력 더 많이 하고 군대 가느니 아이티 업체에서 이렇게 회사 일을 하고 현업 경력을 쌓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는 장기적으로 좀만 봐도 누구나 머가리 텅텅해도 다 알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는 부모님들은 그냥 주변 상황의 그, 그 어떤 일반적인 사람들의 얘기만 딱 듣고, 제 주변에 너 병특 된다 이런 얘기 한 사람 아무도 없었고, 왜냐면은 저도 디지털 대학교로 지금 그 편입을 한 상태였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기존 학교보다 더 안 좋은 학교의 학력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학교도 막 졸업한 상태도 아니고 여러모로 봤을 때 진짜 최악의 상태였는데, 제가 현업 개발자들한테 물어봤어요. 선배들한테나 아니면 그 관리하는 그 머갈 텅텅한 애들한테 물어봤는데, 걔네들도 막 존나 모르면서 옆에서 뭐 꼰대질 하는 거야. 좆도 모르면서. 그러면서 안 될 거라고 막 이지랄 했는데 됐잖아요, 나. 이게 막 존나 독해서 된 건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됐어요. 그리고 지금 저는 뭐 안 된다고 절대 얘기 안 해요. 특히나 이제 그 뭐 유연 학생 같이 좀 애기들은 기본적으로 일단은 정말 그 미래가 창창해요. 제가 봤을 땐 미래가 창창하기 때문에 어 저는 되게 이런 거 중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요. 그래서 너무 달라요, 삶이. 그러니까 부모님 세대랑 너무 다른 거예요. 근데 부모님 세대랑 왜 다른, 왜 다르냐면, 부모님들은 태어날 때부터 막 계산기 두드리고 막 이런 시대에, 뭐 이런 시대에서 막 받아쓰기 하고 막 놀 때도 이렇게 막 친구들이랑 술래잡기 하고 막 이런 시절에 태어나신 분들이고, 그리고 그 유연 학생 때는 그게 아니에요. 저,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막 동네 애들 모여가지고 술래잡기 하고 막 노는 게 일반적이어서 막 동네에서 사람 단체 생활을 배우고 막 이런 게 되게 강했거든요. 근데 저는 좀 그게 맞진 않았는데 다방구하고 막 이러면서 술래잡기 하고 이랬는데, 요즘 친구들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학원 많이 간다든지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제가 이게 딱 보면서 누나, 큰 누나, 큰 누나 애기, 애기들 지금 조카들 이렇게 키우는 거 보면서 제가 봤던 게 뭐냐면, 그리고 이제 제가 여행을, 여행을 좋아하거든요. 여행하다, 여행하다 보면 이제 별의별 사람들 다 보잖아요.
이제 비행기 같은 거 타면 뭐 사람들 이렇게 애기들 이렇게 이렇게 진정할 때 이렇게 막 요즘 태블릿 쥐어주더라고요. 핸드폰이나 그런 무개념들이 있긴 있어요. 그 아니 핸드폰을 쥐어줬으면은 어? 막 그거를 스피커로 나오게 하면은 옆에 사람 피해보는데 그런 거 일도 생각 안 하고 그런 이렇게 막 되게 시끄럽게 애기 막 뽀로로 틀어준다고 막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걸 이렇게 보면서 느낀 게 요즘 애들은 어렸을 때부터 아 디지털 기기를 접하는구나. 그러니까 아예 다른 거예요. 어렸을 때 그 감성 자체가 완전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자랄 때부터 디지털, 디지털 환경에서 자라는 거죠. 그게 아무렇지가 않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떤지 십 대들이 더 트렌드를 더 많이 잘 알아요. 그래서 어, 마케팅 전문가들이나 어떤 이런 그 기업 전문가들은 보통 십 대, 이십 대들의 트렌드에 굉장히 주목해요. 주 소비층이죠. 그래서 어, 십 대, 이십 대 뭐가 핫한지를 알면 장기적으로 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관찰하고 있어야 돼요. 어, 그래서 그 아예 부모님 세대랑은 패러다임이 다른데, 저는 이 업계에 있는 입장에서 단호하게 말씀드리면, 어, 지금 저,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죠. 이게 물론 이제 이건 사람마다 정말 다를 수 있는데, 유연님, 저는 유연님이 그렇게 생각을 했다면, 대졸이라는 학력은 연봉을 좀 더 얻기 위한 조건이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본인이 그렇게, 사람마다 대학이라는 거에 추구하는 가치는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본인이, 어, 나는 대학에 가서, 사실 대학의 원래 순수한 역할은 순수한 학문적 탐구적 성향이 더 강하거든요. 좀 더 공부해본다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현상을 극명하게 볼 수 있는 게 독일인데, 독일 같은 경우는 그 대학 등록금이 무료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어, 대학을 선택하는 게 사실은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예요. 독일이 기술 강국이잖아요. 어, 그렇다고 해서 독일이 모든 걸 그 이렇게 모든 게 다 훌륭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막상 가보면은 그 막 되게 그 뭐지 뭐 아무튼 뭐 빠른 새끼들 많아요. 근데 그 걔네들 보면 아까 되게 막 별로인 것도 되게 많아요. 독일도 생각해보면 가, 막상 가보면. 그리고 이제 팀노바의 독일에 살다 온 이제 윤석이 얘기도 들어봐도 인종차별이나 이런 게 심하고 막 그래서 막 독일이 모든 게 좋을 것 같아도 은근히 좀 별로인 것도 많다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뭐 찾아봐도 독일이 모든 면에서 훌륭하지 않아요, 사실은. 그 중에서 그래도 어쨌든 대학 제도나 기술, 기술 강국이긴 하잖아요. 그럼 기술 강국인 이유가 고등학교 때부터 아예, 그러니까 중학교까지는 그냥 의무적으로 하는 느낌이고, 고등학교 때부터 자기가 좀 기술 쪽으로 가고 싶으면 막 기술을 배워서 바로 자동차 회사로 바로 들어가고 이런 게 일반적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안 되냐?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할 수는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공대나 상, 상고나 뭐 이런 데 들어가면 사람, 사람 막 이렇게 그지 취급하고 막 이렇게 낙제해서 들어가고 이렇게 보, 보는 경향이 되게 강하고, 근데 옛날 상고는 또 안 그랬거든요. 옛날에 상고 나오신 분들은 공부 잘해서 갔거든요. 취직이 잘 돼서.
근데 오히려 그때가 저는 훨씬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대학이라는 거는 사실은 어, 좀 더 공부가 필요한 분야를 간다든지 뭐 이런, 아니면은 이렇게 기술, 나는 기술자가 될 거야 라고 했을 때 선택을 했을 때 훨씬 좋은 학교가 있는 것처럼 어느 정도 이렇게 막 그런 게 없으면은 사실 바로 취직을 하거나 바로 기술 공부를 하는 게 훨씬 이득이긴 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유연님이 어느 정도 자기 그 철학이 딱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되게 좋네요. 아무튼 뭐 말이 길어질 것 같아서 아까 이 얘기도 디테일하게 하면 사실 한 시간 넘게 떠들 수 있는 얘기인데 어 그거는 이제 논점에서 벗어나는 것 같아서 좀 적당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학은 순수한 탐구적 역할을 수행하는 게 원래는 맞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변질이 좀 된 거죠. 그래서 모두 대학, 대학 진학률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안 나오면은 병신 취급받는 거죠. 그러니까 대학을 안 나오면은 나쁜 사람인 거야. 쟤는 그냥 하자 있는 애야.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봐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고졸한테 엄청나게 막 그런 것도 아니지만 어 약간 우리나라 전반적 정서가 그러잖아요. 박사 나오면 어이구 박사님 이러면서 막 그런 게 은근히 있죠. 근데 이거 다 부질없어 솔직히. 내가 하고 싶은 일하고 내가 행복해, 내, 내가 행복한 게 중요한 거지. 그 딴 사람들을 너무 그거 너무 신경 쓰면요 진짜 뭐 재미없어 인생이. 적당히는 내 중심적인 생각을 해야 돼요. 아무튼 그래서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바로 팀노바에 들어가서 개발 경험을 쌓고 싶었는데 담임선생님 아빠는 고졸의 학력은 저에게 걸림돌이 있다고 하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읽었구나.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학점은행제를 수료하여 일 년 반 동안 학사를 얻은 후에 팀노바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학점은행제까지 걸림돌이 된다면 대학원을 다니면서 팀노바에 들어가는 루트를 생각했습니다. 혹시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 제가 생각하는 루트보다 더 괜찮은 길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학력 문제가 된다면 최대한 빨리 해결하고 팀노바의 팀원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의 길을 제대로 알고 계획을 세워서 하루빨리 부모님께 제 앞으로의 포부와 계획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제가 보편적으로 이런 질문이 왔을 때 알려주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은 서, 아, 그러니까 남, 남자, 남잔가요? 여잔가요? 잘 모르겠네요. 이름은 여, 여성분이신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어, 남자라면, 어, 저는 전문연구요원을 만약에 제가 돌아간다면 지금 산업기능요원은 아마 보충역 이런 거 아니면 못하는 걸로 알고 있고, 전문연구요원을 목표로 하고 빨리 학점은행제하고 석사 빨리 진학해서 석사 빨리 따고, 근데 이제 학점은행제와 석사 딸 때는 회사에서 일하는 걸 추천드려요. 어, 박봉을 받더라도 그 병행하시는 게 좋긴 해요. 그래서 빨리 하고 이십 대 중반에 전문연구요원 군복무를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여성분이시면. 그리고 중간에 팀노바 다니고 싶으면, 근데 학점은행제랑 팀노바 병행하는 친구들 꽤 많거든요.
그래서 저거는 그냥 소위 말하는 그냥 학사 따기 위해서 하는 거라 이거를 일 년 반 동안 이것만 풀로 하는 건 좀 오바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냥 학사 딸 정도만 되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바로 저는 대학 굳이 안 가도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지금 비슷한 친구가 그 유정이라는 친구인데, 유정이는 지금 연봉 사천대 초반으로 갔거든요. 게임 개발자를 원했고, 어, 그런 친구들도 있고, 고졸 친구들 상철이 같은 경우도 최근에 구직했는데 삼천대 중반으로 갔죠. 고졸인데. 그 지금 고졸 친구들이 팀노바에 되게 많아요. 근데 그렇게까지 잘하면은 그렇게까지 선입견 없어요. 그러니까 못하니까 선입견이랑 같이 맞물려서 내 인생인 내가 고졸이기 때문에 안 된 거야 라는 합리화 포인트가 자꾸 학력이 되는 거지, 생각보다 개발 쪽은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물론 그래도 장기적으로는 저는 학사를 따는 거를 원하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유연님처럼 한다면, 이건 굉장히 지극, 지극, 그러니까 참고만 하세요. 제가 한다면 저는 팀노바를 다니면서 학점은행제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팀노바 수료할 때 되면 학점은행제 학사가 따, 따지, 따지는 플랜을 먼저 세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바로 그 만약에 여자분이시면 바로 그냥 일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럼 바로 일하면 학사 학력으로 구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냥 구직할 것 같은데? 그래서 회사 들어갈 것 같은데, 나 같으면? 들어가서 일할 것 같아요, 그냥. 그러면 한 스물두 살이면 일하겠네요. 스물한두 살이면. 그거예요. 단순해요. 어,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거 제가 이제 부모님이랑 담임선생님께 단호하게 얘기하는데 걸림돌 안 됩니다. 장기적으로 어차피 학사만 있으면 그만이에요. 어차피 학점은행제로 학사 딴다고 해서 사람들이 어, 너 대학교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 절대 안 해요. 그냥 근데 이제 고, 그냥 고졸과 학점은행제의 차이가 뭐냐면 사람들이 인정하고 안 하고에 하는 포인트는 아, 그래도 하려고 했구나 안 하구나의 차이 정도밖에 없어요. 근데 문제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회사마다 이거는 어차피 그 제가 컨설팅 할 때 보내는 회사는 아닌데 어, 우리는 학사는 어느 정도까지밖에 못 줘요. 우리는 고졸은 여기까지밖에 못 줘요. 뭐 이런 기준이 있는 회사들 있죠. 그런 회사들이 좀 많아요. 그 좀 이렇게 오래된 회사들이 많이 그런데, 근데 학력에 따라서 차등 안 하는 것도 사실은 저는 그것도 역차별이라고 생각도 해요. 왜냐하면 석사까지 따고 박사까지 한 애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돈을, 돈이나 공부 기간도 많은데 사실 더 많이 받아야 될 확률이 높은데, 근데 문제는 이거를 딱 이렇게 고정해 놓고 사람마다 너무 다른데 같은 고졸이라도 너무 다르잖아. 예를 들면 김연아도 나중에 그 고려대 늦게 가지 않았나요? 아무튼 뭐 고려대 뭐 가기 전에 사실은 그냥 고졸인데 사실 이미 그때 월드 클래스였잖아요. 그런 그, 그런 어떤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 학교가 문제 아니고 그 개인의 문, 그 실력이 좋으면은 사실은 모든 게 무시되는 것처럼 약간 아이티 쪽도 그런 회사들이 있어요. 근데 회사들 이거는 제가 이제 나중에 뭐 팀노바 오게 되면 제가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더 해줄 텐데, 회사들마다 정말 너무 달라요. 근데 그 좀 안 좋은 회사에서는 그 학력 가지고 뭐라고 잡는데, 근데 좋은 회사여도 이왕이면은 고졸인 것보다는 장기적으로 학사를 취득을 하는 거를 좀 더 저는 추천을 드려요. 아예 선입견이 없는 회사면 뭐 전혀 상관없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선입견이 아예 없어서 뭐 고졸이라도 연봉 똑같이 올려줬고 뭐 처음 초봉도 똑같고 그런데, 그래서 약간 수영이 같이 이제 어 약간 뭐 석사까지 이렇게 수료한 친구들은 되게 미안하긴 했어요. 왜냐면 딴 데 가면은 훨씬 더 돈을 많이 받을 친구인데 어 우리 팀노바 정책상 능력만 보고 이렇게 연봉을 주겠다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그 있는데, 근데 문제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늘고 있어서 제가 그런 회사들 위주로 구직을 시켰고, 근데 그런 회사들은 확실히 좀 까다롭습니다. 그게 실력 좋아야 돼요, 가려면. 그러니까 그런 기업들 갈 때는 문제 안 생겨요. 근데 막 대기업이나 뭐 이런 때는 학력 겁나 따지거든요. 근데 뭐 연봉 크게 많이 차이 안 나고 뭐 삶의 질이 더 중요하면은 중소기업 되게 좋은 조건으로 가서 핵심 업무에서 실력 막 키워서 대기업 그냥 뭐 이, 뭐 삼 년 하다가 대기업 가는 사람 되게 많아요. 가고 싶으면. 근데 굳이 대기업 안 가고 막 창업해가지고 대박 나는 사람도 많고. 그, 그건 자기 선택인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망해도 몇 번 망하다가 뭐 제대로 해가지고 잘 되는 사람도 있고, 뭐 일 인 개발자로 뭐 이렇게 먹고 사는 사람, 사람도 있고, 루트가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 물론 그렇다고 해서 대기업 다닌 사람이 다 망하는 것도 아니에요. 대기업 잘 다니다가 거기서 또 개발을 잘 했어. 그래서 다시 이제 돌아왔어. 돌아와서 일 인 개발해가지고 뭐 잘 된 개발자 케이스도 많이 보고, 아니 이건 대단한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 하기 나름인데, 어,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학점은행제 하면서 팀노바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학점은행제는 학점을 검-, 그냥 졸업할 수 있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래서 그냥 아, 노력은 했네, 요 정도만 표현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대놓고 차별하는 회사 못 가는데, 문제는 애초에 가지도 않을 거예요. 근데 가지도 않을 거예요. 팀노바 수료하면 보통 다 선입견 많이 없, 없는 회사 갔는데, 건용이도 삼천대 초반 정도 연봉의 고졸이에요. 그 친구도 그렇게 갔는데 일 년도 안 돼서 사천대 초반 됐대요. 지금 블록체인 개발자들이 몸값이 좀 높아지고 있대요. 그래서 그쪽에 좀 핵심 업무를 해가지고 어, 비트코인, 비트코인 오픈소스에서 핵심 부분들을 많이 뜯어 고쳤나봐요. 그래서 그게 뭐, 어, 프로들한테, 그러니까 걔도 프로지만 그 다른 이제 중국 쪽 프로들 그걸 좀 잘한다고 하는 애들한테 줬는데도 못한 걸, 어, 지금 팀노바 팀원 두 명이 같이 들어간 회사에서 걔네들이 해가지고 몸값이 확 올라갔어요, 지금. 어, 그, 그런 경우는 얘네들이 지금 학력이 어쩌고저쩌고 별로 신경 안 쓰더라고요. 아, 그냥 본인이 잘하면 돼.
솔직히 말해서 봐봐요. 저는 지금 디지털 대학교 나왔잖아요. 디지털 대학교 물론 이제 그전 학교도 있긴 하지만 그걸 떠나서 어쨌든 최종 학력은 디지털 대학교 졸업이란 말이죠. 근데 디지털 대학교 졸업했는데 사실 뭐 팀노바 찾는 사람들은 결국 뭐 제 학력 보고 오나요? 제 실력이나 경력 보고 오는 거지. 초반이 좀 힘든 거예요. 근데 좀 지나고 업무 잘하고 그러면 제 경험상, 그러니까 팀노바 루트는요, 애초에 일반적인 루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그냥 삶이 좀 달라요. 그 일반적인 것보다. 왜냐면 제가 이미 제가 학력이 안 좋은 상태에서 아이티, 아이티 업계에서 살아가는 법을 알기 때문에 사실 뭐 학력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좋으면 좋은 거지. 어, 좋으면 좋은 건데 그렇게 해보니까 결국엔 진짜 잘하면 그 회사들은 학력에 대한 선입견을 좀 씹어먹긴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잘하고 서울대 나오면 훨씬 좋죠. <laughs> 훨씬 시너지를 일으키긴 하죠. 어, 근데 그렇게까지 뭐 아이티 업계가 막 아예 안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저는 그 루트를 알고 있거든요. 어, 너는 어떻게 해야 돼? 넌 어떻게 해야 돼? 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걸? 이런 거를 저한테 코칭을 받으시면은 보통은 다 잘 되죠. 그래서 보통 팀노바에서 저는 보통 고졸 친구들을 대상으로 삼고 레벨을 설계를 해요. 애초부터. 왜냐면 제일 최악의 상황을 설계를 하는 게 가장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어려운 난이도, 가장 최악의 스펙, 그리고 선입견이 가장 많이 생길 만한 그런 스펙을 타겟팅을 합니다. 어, 그렇게 하니까 뭐 다 잘 되더라고요. 아무튼 저라면은, 저라면은 일단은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학점은행제 바로 들어가면서 팀노바를 들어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팀노바에서 졸업하고 바로 구직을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학점은행제는 뭐 그 지금 공부하고 있, 있는 상황이 이래도 바로 구직은 될 거예요. 고졸이래도 구직이 다 되는데. 그래서 일하면서 어쨌든 학점은행제 수료하고 그리고 졸업한 다음에 이제 학사 학력으로 회사를 다니는 거죠. 근데 그런데도 좀 아쉬운 거야. 그러면은 석사학위를 딸 수가 있어요. 석사인데 이제 회사랑 쇼부를 쳐야 되는데 회사에서 이제 야간 석사 지원해주는 회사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의무 출근이 어느 정도 있을 거예요. 뭐 삼 년 이렇게 학비 지원해주고 삼 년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그런 게 싫으면 본인 사비로 석사를 다니고 바로 석사 따자마자 높은 조건, 물론 일을 계속 잘해야 되겠죠. 물론 일은 빡세겠다. <laughs> 다만 이제 뭐 대학에 대한 아쉬움이 없다면, 어, 가끔 어떤 친구들은 대학, 대학 문화 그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솔직히 처음 한 학기 딱 해보고 별로 역시나 안 맞군 이렇게 생각을 했던 편이라서 모르겠어. 존나 생산적이지가 않아요. 막 이렇게 막 맨날 술 처마시고 막 깔, 막, 아, 그래서 별로 대학교 일 학년 때 술 마신 기억밖에 안 나. 그게 좀 안 맞았어요. 저는 좀 이렇게 그렇게 막 술을 과도하게 먹어서 몸을 힘들게 만드는 것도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적당히 마셨을 때 기분이 좋은데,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소주 자체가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을 그렇게 막, 그러니까 사람을 싫어하진 않는데 막 그렇게까지 하면서까지 만나고 싶진 않은 거예요. 결국엔 내가 술을 만나러 가는 건지 사람을 만나러 가는지 모르겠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별로 이렇게 대학생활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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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사실은. 그래서 물론 이제 해보니까 뭐 너는 그런 소리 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저는 그래서 막 그냥 대학생활 그렇게까지 판타지를 가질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은 좀 해요. 대학교 가면 뭐 남자친구 생기고 여자친구 생길 것 같죠? 안 생겨요. <laughs> 생길 놈은 생기고 안 생길 놈이 안 생기는 거야. 안 생긴 사람은 대학 졸업할 때까지 안 생겨요. <laughs> 너무 동심 파괴인가? 아무튼 그 전혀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루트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그 뭐 그 외적인 게 있나? 근데 돈이 지금 더 많이 들 수 있는데, 아니면 사이버대학교 막 그런 데도 있어요. 그 사이버대학교, 제가 그 사이버대학교 등록금이라고 네이버에 쳐보면 나오는데, 어느 학, 어느 사이버대학교 등록금 하면 몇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고려 사이버대학교가 제일 싸더라고요. 그거랑 몇 개가 더 있었는데 제가 정확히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그런 사이버대학교 그냥 가면서 러프하게 그냥 시험 때 막 찍고 막 이런 방법도 있어요. 사이버대학교가 만만해요. 회사 다니면서 하기도 쉽고, 막 급하게 학사를 따야 되는 게 아니면. 근데 빨리 학사를 따고 막 석사로 야간 석사 같은 걸로 빨리 진학을 하고 싶다 라고 해서 학력을 빨리 쉴드를 치고 싶다 그러면 한 스물네, 다섯 살이면 석사 따겠네. 스물네 살이면. 그리고 박사학위는 뭐 정식으로 가도 되고, 그러면은 공대 박사는 좀 길다 그러더라고요. 뭐 짧아야 삼 년, 뭐 그러니까 진짜 짧아도 뭐 삼, 사, 삼, 사 년 무조건 걸리고, 그렇게 제대로 따서 막 서른 살 안 돼가지고 박사님 소리 들으면서 경력도 되게 많으면 되게 괜찮겠네. 경력 한 칠, 팔 년 이상 되겠네. 그러면 연봉, 연봉 개쩔어요. 아니, 일단은 잘하면, 잘하고 연, 연구 주제에서도, 근데 일단 연구를 잘하려면 개발을 존나게 잘하면은, 어, 사실 연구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연구는 기존에 없던 거를 새로, 새로운 방식으로, 어, 관찰하고 결과를 내는 것도 있지만 새로운 걸 제시하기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개발을 잘한다는 건 엄청난 권력이거든요. 심지어 현업 개발자가 그렇게 한다는 거는 더 무서, 무시무시하죠. 그런 플랜도 괜찮고, 그리고 한 오, 육 년 하다가 어, 이제 개발 좀 익숙, 익숙해지고 회사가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그럼 나중에 정말 맘 맞는 사람 만나서 창업해도 되지. 물론 이십 대 창업은 사실은 막 엄청나게 막 추천할 만한 막 그런 게 아니라는 얘기도 있지만, 저는 그래도 망하더라도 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망하는 게 훨씬 또 배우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시 재도전할 기회가 많잖아. 우리나라 나이를 너무 많이 따져가지고 뭐 그런 것도 좋고. 아무튼 어, 굳이 이렇게 학교가 중요하지 않으면 저는 굉장히 괜찮은 플랜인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이제 열아홉 살이면 이제 진짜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이제 대학 졸업, 대학을 가든지 뭐, 뭐가 하겠네요. 아무튼 화이팅! 여기까지 답변할게요.